안녕하세요. 수학원장대 친구들, 피타고라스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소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준비 영역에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배고픈데. 와, 빵이 나왔어요. 네, 마음을 알아줬군요. 자, 식빵을 금방 나왔을 때 바로 오늘 식빵 몇 시에 나와요? 물어가지고요. 그 시간에 맞춰가 식빵을 한번 사서 뜨거울 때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네, 어떤 빵보다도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생김새는 달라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소수와 분수는 친구예요 라는 말을 하고 있네요. 아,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군요. 그죠? 똑같은 빵을 보고도 어떤 친구는 아, 맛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와 또 어떤 친구는 뜨겁지 않을까라는 생각, 전혀 다른 생각을 하죠. 하지만 똑같은 식빵을 쳐다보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인데요. 소수와 분수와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야 되겠군요. 자, 그렇다면 개념의 기억으로 떠나볼까요? 자, 개념의 기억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야 되는 것, 소수 사이의 관계인데요. 자, 수 사이의 관계에서 우리가 100, 그 다음에 10, 1, 0.1, 0.01 이렇게 써 있는데요. 자, 100에서 10이 됐어요. 구슬이 100개 있었는데 친구들하고 놀고 오니까 90개를 <laughs> 잃어버렸어요. 10개밖에 안 남았어요. 어떡해. 10분의 1로 줄었네. 그러죠, 우리. 10분의 1배. 배라 그래서 꼭 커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죠? 배도 작아질 수 있습니다. 10이 1 될 때도 10분의 1배라고 부릅니다. 100이 1이 됐다. 그럼 뭐라 그래요? 100분의 1배. 이렇게 나옵니다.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0.01이 있는데 0.1이 됐대요. 이럴 때 우리는 아, 10배라고 얘기합니다. 자, 또 0.1이 1이 될 때에도 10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0.01이 0.1이 되면서 소수점이 하나 움직였다는 거 우리 친구들 알고 계십니까? 그쵸? 네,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 우린 10배씩 움직인다 그러고요. 그죠? 100에서 10이 될 때는 엄연히 따지면 소수점이 줄어들어가는 거죠. 1에서 0.1 될 때 보시면 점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0.1이 된 거니까.
또 0.01이 1이 됐어요. 그럴 때 우린 뭐라고 부릅니까? 그렇죠. 100배 이렇게 부릅니다. 아, 서로 그런 관계가 있군요. 자, 하나 더. 0.1과 0.10은 같은 수입니다. 어? 그렇다면 0.1로 써야 돼요? 0.10으로 써야 돼요? 할 때 0.10에서 오른쪽 끝자리 수 0은 생략하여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앞으로 여기에 있는 이 0은 생략하는 거구나. 약속했습니다. 그죠? 앞으로는 소수점 끝에 있는 0은 반드시 지우는 겁니다. 지우는 표시만 하시는 게 아니라 나중에 지우개로 지워주셔야 됩니다. 이해가시겠죠? 네, 이제 약속한 이상 소수점 끝자리 0은 더 이상 쓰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기 가보겠습니다. 정리하격에 도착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것, 소수의 10배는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집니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소수의 10분의 1배는 소수점이 어느 쪽으로? 왼쪽으로 한 칸 옮겨집니다. 아, 그래서 소수 사이의 관계에서 소수점이 움직일 때마다 오른쪽 한 칸 갈 때마다 10배, 왼쪽으로 한 칸 갈 때마다 10분의 1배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풀이로 떠나볼까요? 자, 문제풀이역에 도착하였습니다. 첫 번째 문제. 기역이 나타내는 수는 니은이 나타내는 수의 몇 배일까요? 그랬는데요. 자, 기역은 어디에 있어요? 1의 자리에 있군요. 그러면 2고요. 니은은 소수 첫째, 둘째, 셋째 자리에 있군요. 그죠? 소수 셋째 자리에 있으면 0.002라는 거고요. 그러면 0.002가 몇 배를 하면 2가 될 수 있느냐 이 얘기입니다. 지금 그죠? 자, 10배 해봅니다. 그러면 0.02가 될 거고요. 또 10배를 해봅니다. 그럼 0.2가 될 거고요. 그 다음 또 10배를 해야 2가 되겠군요. 그러면 자, 여기 10배, 여기도 10배, 여기도 10배. 그러면 총 몇 배예요? 그렇죠. 1000배죠. 또는 자릿수 이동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10배, 100배, 1000배 이렇게 계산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는 1000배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7의 기역에 7이 나타내는 수는 니은에 7이 나타내는 수의 몇 배일까요? 했는데요. 이 문제를 굉장히 많이 틀리셨어요. 자, 그 이유를 보니까 문제를 정확히 안 읽으셨습니다. 0.175의 10배가 기역이에요. 그러니까 0.175의 10배 하면 뭡니까? 그렇죠. 1.75라는 겁니다. 그때의 이 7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0.7이죠. 또 367의 1000분의 1배. 그러면 왼쪽으로 3칸 들어가는 거죠. 0.367이 되는 거고요. 이때의 7은 얼마입니까? 0.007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자, 0.007과 0.7은 몇 배입니까? 그렇죠. 10배, 100배 자리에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100배라고 써줘야지만 맞는 답이 된다. 네, 뒤에 분명히 10배가 있고 1000분의 1배가 있는데 이거 안 보고 그냥 7만 가지고 계산을 하시면 전혀 다른. 그런데 신기하게 답은 맞았었어요. 근데 풀이 과정이 틀린 겁니다. 네, 우연치 않게 얘도 소수 둘째 자리고 얘는 1의 자리에 있다 보니까 답은 100배가 맞았어요. 근데 이상하다. 그리고 풀이 과정을 보니까 그렇죠. 얘를 1.75로 안 쓰고 풀었던 그런 착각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100배라고 정확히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수에서는 얼마만큼 이 자리수가 중요하는 거예요. 그죠? 소수점 정확하게 찍어주시고 소수 몇째 자리까지 표현했는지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